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소개할 보드게임은 시타델입니다. 우리는 라운드마다 캐릭터를 하나씩 고르고요. 그 능력을 이용할 거예요. 그리고 손에 든 건물 카드를 건설해서 점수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라운드를 진행하다가 누군가 건물 7채를 건설하면 게임이 끝나고요. 이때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을 하는 방법 자체는 쉬운데 여기 캐릭터 카드와 건물 카드의 특수 능력을 알아야 하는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설명서에 매우 잘 적혀 있으니까 게임하면서 중간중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릴 규칙은 4명에서 7명 규칙이에요. 3인 규칙, 8인 규칙은 설명서 7쪽에 따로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게임 준비 단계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긴 아이콘 건물 카드 54장을 사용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건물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건물 종류는 어떻게 하냐면 왼쪽 아래에 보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색깔이. 여기에다가 건물 특수 카드, 특수 건물 카드 14장을 섞고요. 그리고 캐릭터를 준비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할 때는 여기 설명서에 나온 그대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조합. 그래서 캐릭터는 이렇게 8을 쓰고요. 그리고 특수 건물은 이렇게 14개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일반 건물 카드, 특수 카드, 캐릭터 카드 이렇게 준비합니다. 이거는 게임 하실 때마다 각각 다르게 사용하셔도 되는데 맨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 하시는 게 일반적이고 탄탄해요. 게임성 자체가요. 그래서 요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첫 게임을 해본 뒤에는 특수 건물 캐릭터 카드를 다르게 조합해도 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설명서에도 조합을 추천하고 있으니까 참고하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캐릭터 카드는 각 번호마다 한 장씩만 골라야 돼요. 여기서 보시면 1부터 8까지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한 장씩만 고르셔야 되고, 뭐 1이 두 장이 들어간다거나 하실 수는 없습니다. 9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3명, 8명 카드예요. 하지만 뭐 원하시면 4인, 7인 할 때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9번 카드 사용할 땐 버리는 캐릭터 카드 수가 다르거든요. 이것도 설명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왕비 카드가 있는데요. 왕비 카드는 절대로 5명 미만 게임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5명부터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캐릭터 꺼내는 대로 꺼내고 특수카드 꺼내는 대로 꺼냈어요. 그리고 나면은 거기에 맞게 여기 이제 준비한 캐릭터 카드에 맞게 타일들을 쭉 둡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번 게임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가장 많은 사람이 먼저 선플레이어를 하고요. 선플레이어를 한 사람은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한 게 순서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캐릭터를 뽑아서 그 캐릭터 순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맨 처음에 이 사람이 했다, 그 다음 저 사람이 했다 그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일반 카드와 특수 카드들은 한꺼번에 다 섞어가지고, 아까 특수 카드는 필요한 거 14개만 꺼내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다 더미를 만듭니다. 게임은 처음에 이제 금화 두 잎을 받고 시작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두 잎을 받고 시작을 하고요. 이러면 이제 게임 준비가 끝나요. 게임 순서는 캐릭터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행동을 하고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진행이 되거든요. 선택 단계에서는 캐릭터를 고르고요. 행동 단계에서는 자원을 얻고 그리고 건물을 건설하는 단계입니다. 선택 단계는 먼저 왕관 주인이 진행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왕관 주인이 캐릭터 카드를 섞어요. 그 다음에 카드마다 버리는 캐릭터 수가 달라요. 여기 설명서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희는 5명이기 때문에 지금 플레이어 수 5명일 때 앞면으로 한 장을 버리고 뒷면으로 한 장을 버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개해서 한 장을 버립니다. 이번 라운드에는 암살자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개해서 버리고 뒷면으로 한 장을 이렇게 버리게 됩니다. 이 중에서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안 나올지를 모르는 거죠. 중요한 거는 4번 카드가 있어요. 4번 카드는 뭐냐면 왕이랑 황제랑 대공인데 이건 절대 앞면으로 버려질 수가 없습니다. 무작위로 버렸는데 4번 카드가 나왔다 라고 하면 다른 카드를 버리고 얘를 다시 더미에서 섞습니다. 그럼 이제 왕관 주인은 이렇게 남은 카드를 혼자만 보고 자기가 이 캐릭터 중에 원하는 캐릭터 하나를 가지고 갑니다. 공개하지 않겠죠? 옆에 사람한테 이대로 그대로 안 보이게 줘요. 그럼 옆에 사람도 자기 캐릭터 하나 고르겠죠?
보고요?
네.
자기만 보고 고르겠죠? 또 옆에 사람 보고 고르고 옆에 사람 또 보고 고릅니다. 그럼 마지막 사람이 남을 거 아니에요? 마지막 사람은 두 장이 남게 되겠죠. 두 장이 남을 때는 자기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나는 뭐 이 중에서 도둑을 하겠다 그러면 선택을 하고 남은 카드는 보지 않고 이렇게 버립니다. 자, 이렇게 캐릭터를 모두 가지고 오게 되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행동 단계예요. 행동 단계에서는 이렇게 앉은 순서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번호대로 합니다. 그래서 요 왕관 주인이 진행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1번 나와라 그러면 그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자기 캐릭터 카드를 보여주고 차례를 진행하면 됩니다.
그럼 1번이 없으면요?
1번이 암살자로 버려졌어요.
그렇죠. 그럼 1번이 암살자로 버려졌으니까 당연히 없겠죠? 그러면 2번 나와라 하겠죠.
네.
2번 같은 경우는 도둑이에요. 그러면 도둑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나오면 되는데 만약에 도둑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없다 라고 하면 그냥 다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러면 다음 3번 나와라 그러거든요.
아,
그럼 3번 캐릭터 가진 사람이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3번 캐릭터 마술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사람이 차례를 진행하는 거예요. 자기 차례를. 따라서 여기서는 누가 먼저 차례를 진행할지 몰라요. 다만 자기 캐릭터 카드를 자기가 뽑았기 때문에 자기가 언제쯤 하겠구나라는 거는 대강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자기 차례를 진행하게 되는데 자기 차례 때 할 수 있는 행동은 자원 얻기 행동과 건설 행동이에요. 자원이라는 거는 요 돈과 건물을 뜻하는 거고요. 그리고 건설이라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물 카드를 건설을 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자기 차례가 되면 무조건, 이건 무조건인데요. 자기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은행에서 2원을 가지고 오거나 또는 건물 카드 더미에서 카드 2장을 가지고 와서 한 장은 버리고, 버릴 때는 카드 더미 맨 아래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한 장은 자기가 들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돈이나 건물 둘 중에 하나를 얻는 거예요, 자기가. 그게 바로 자원 얻기 행동입니다.
첫 번째.
자, 그런데 만약에 은행에 금화가 떨어졌다 라고 하면 그냥 다른 물건으로 대체해도 됩니다. 집에 있는 뭐 블럭이나 레고나 이런 걸로 대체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건물 카드 같은 경우는 손에 쥐고 있는 장수가 무제한이에요. 그러니까 마음껏 가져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건설 행동을 하잖아요. 건설 행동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 활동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건물 카드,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 건물 카드 중에서 건설하고 싶은 건물을 내려놓고 그 비용을 내면 됩니다. 여기 보신 비용이 있죠?
네.
그럼 예를 들면 제가 요새를 내려놓겠다. 근데 금화가 5잎이 필요한데 전 4잎밖에 없잖아요. 그럼 내려놓을 수 없고 병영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병영을 내려놓고 금화 3개를 은행에 지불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건설을 하기 싫다, 난 병영하기 싫어, 그러면 그냥 패스 해버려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자기가 이미 지은 건물이랑 똑같은 건물을 지을 수 없어요. 예를 들면 제가 병영 카드 2장을 가지고 있어서 이번 차례 건물 하나를 짓고 다음 차례 또 병영을 지은다라는 걸 할 수 없습니다. 내 차례의 건물은 무조건 하나만 짓고 똑같은 건물은 못 짓는다. 서로 다른 건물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참고로 보라색으로 표시된 게 바로 특수 건물입니다. 특수 건물에는 특수 효과가 있는데요. 이 효과는 선택사항이에요. 그래서 카드에 반드시나 절대로 라는 표현이 없다면 사용하든 말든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캐릭터 능력은 도대체 언제 쓰냐? 이건 자기 차례에 한 번만 정해진 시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정해진 시점이 없다면 자기 차례 진행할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요. 자세한 캐릭터 능력은 설명서를 잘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상인이죠. 추가로 금화 한 잎을 받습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러면 자기가 원래는 금화 2잎을 가져가야 되는데 추가로 한 잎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자기 도시의 상업 건물 수만큼 금화를 받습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러면 자기 도시에 만약에 상업 건물이 지어져 있다 라고 하면 상업 건물 수만큼 더 받으면 되는데, 상인이 여기 딱 아이콘이 잘 돼 있는 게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초록 아이콘이 있는 게 상업 건물이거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돈주머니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들고 있는 게 아니라 건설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상업 건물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 수만큼 금화를 받는 거예요. 내가 상업 건물이 5채가 있다. 그러면 금화 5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특수 능력은 아무 때나 또는 정해진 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 차례를 한 번씩 다 하게 된다 라고 하면 라운드가 끝나게 됩니다. 그럼 모두들 캐릭터 카드를 반납을 하고 새로운 라운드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순서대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요 번호대로 무조건 진행된다는 거고요. 그 번호를 부른 사람은 요 왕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란 건데, 이 사람은 언제까지 하게 되냐 하면 4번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예요. 여기선 지금 대공이라고 돼 있지만 이 4번 캐릭터가 또 다른 뭐 왕이라든가 이렇게 바뀔 수 있거든요. 대공 캐릭터 4번 나오세요. 그럼 이 대공 캐릭터 나온 사람이 왕이 이쪽으로 갑니다. 그럼 이때부터 대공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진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행이 끝나면 다음 라운드 요 캐릭터 카드를 섞게 되거든요. 섞어서 다시 라운드를 하게 되는데 그때도 이 사람이 진행을 하게 되고 언제까지요? 다음 나올 때까지요. 아, 왕 카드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지금 왕이었던 사람이 계속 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까 왕은 버릴 수 없.
그래도
아, 앞면이 보이게.
앞면에서는 볼 수 있는데 뒷면에서는 버릴 수 있거든요.
그렇구나.
네, 그래서요. 이렇게 계속 라운드를 진행하다가 어떤 사람이 건물 7개를 지어요. 건물 7개를 지으면 이거를 도시를 건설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도시를 건설하는 사람이 먼저 딱 생기면 그 라운드까지 진행하고 끝납니다. 마지막 사람이 도시를 마지막으로 완성을 하게 되면 그냥 그 사람까지 하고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7개의 도시, 그 건물이 완성되면 도시가 된다. 도시가 완성되면 라운드가 끝나고 게임이 끝난다. 게임이 끝나게 되면 점수를 계산하는데요. 점수 계산 방법은 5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자기 건물 카드를 점수를 계산합니다. 자, 예를 들면 내가 요번에 요렇게 건설을 완성을 했다라고 하면 요게 11개의 금화기 때문에 11점이 되는 거예요. 요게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점수 계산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요 도시 건물의 종류가 있습니다. 도시 건물의 종류는 5가지가 있는데 각자 귀족, 종교, 상업, 군사, 특수 건물이 있는데 요 5가지의 종류 건물을 모두 모았다. 그러면 추가로 3점을 받고요. 그 다음 또 점수 얻는 방법이 뭐냐 하면 가장 먼저 건물 7개를 완성해서 도시를 건설했다 라고 하면 추가로 4점을 받습니다. 라운드를 이렇게 돌다 보면 마지막 라운드를 하는데 나도 완성을 했지만 이 사람도 완성을 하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최초로 도시가 완성된 건 아니지만 도시를 완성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추가 2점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특수카드에 보시면 여기 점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여기 드래곤 게이트 같은 경우는 게임이 종료되면 추가로 2점을 받습니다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점수를 얻는 거예요. 또는 지도 보관실 같은 경우에는 게임이 종료되면 손에 든 건물 카드 한 장당 1점이 추가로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내가 건물 카드를 7장을 지었다라고 하면 7점을 추가로 얻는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수카드 점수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를 하고요. 그런데 동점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마지막 라운드에서 가장 늦게 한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저희 게임 설명인데 이제 자세한 거는 게임을 하면서 저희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규칙서에 보시면 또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